자, 바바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 깨어나는 붉은 용의 전설. 저번에 이거 스토리를 밀고 있었거든요. 저번에 밀었던 거에서 다음 스토리가 나왔을 겁니다. 이어서 밀어봅시다. 미리 제가 다 깨놨어요. 나 근데 하나 확인을 안 해둔 게 있는데 깬 거 다시 볼 때 또 깃털 달라고 안 하겠지? 그 생각을 안 했거든? 어? 안돼! 안돼! 아, 기록의 탑 가면 돼? 아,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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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남은 불씨까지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제 불은 완전히 꺼진 것 같습니다.
타르트 타탕맛 쿠키님.
그러게 진짜 공격하자 그랬잖아.
절반도 안 되는군. 나머지는 모두들 힘든 밤을 보냈을 테지.
죽었어? 오버쿡 댐이야? <laughs> 아, 뭘 오버쿡 댐이야!
타르트 타탕맛 쿠키님, 저희는 도저히 용의 협곡까지 갈 수가...
토벌대는 해산한다.
어?
아, 타르트 타탕맛 쿠키!
난 이제 한 명의 드래곤 헌터로 움직인다.
타르트 타탕맛 쿠키님, 함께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뭐야, 이 충격적인 진행. 나 애들은 무사할 줄 알았는데?
홀리베리 쿠키님, 그럼 저는 용의 협곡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더 많은 활약을 보여드리지 못해 아쉽지만요.
아쉬워할 거 없어. 이제부터 제대로 보여달라고. 우리도 함께 용의 협곡으로 갈 테니까.
네가 없었어도 어차피 갈 거기도 했고 말이야.
홀리베리 쿠키님, 오랜만에 내기하시겠습니까? 누가 더 많은 몬스터를 잡는지.
<laughs> 좋아. 진짜 옛날 생각나네.
날개도 없이 날아다니는 용을 어떻게 잡을 건데? 하늘 담당도 하나 있어야 하지 않겠어?
어, 얘가 가는 거야? 나머지 애들도 쫄아서 빠진데 너가?
로얄 마가린맛 쿠키!
내 팔자도 참 어쩌다 이런 강직한 쿠키에게 푹 빠져서.
너 얘 좋아하는 거 진심이었어?
당신만을 위해 목숨 바쳐가는 거 알지? 핑키 스윗베리맛 쿠키.
<laughs> 홀리베리 쿠키다. 내 진짜 이름 말이야.
바뀌어도 되는 거야?
더 아리따운 이름이네.
몰라? <laughs> 어, 다섯 영 중 안 하잖아!
어때, 타르트 타탕맛 쿠키? 드래곤 헌터의 초보 모험가의 드래곤 라이더까지. 새로운 토벌대도 꽤 쓸만하겠지?
쉽지 않은 여정이겠지만 동료들이 있다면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용의 협곡으로.
의외로 오합지졸이 아니야. 든든해.
이 소리는...
뭐야, 왜? 와! 와! 올. 졸라 귀여워!
어?
부바.
<laughs> 귀여운 녀석.
레알 귀여운데?
갓 태어난 녀석이 씩씩하구나.
용과맛 쿠키, 너 저 녀석의 말을 알아듣겠어?
와이번의 말을 알아듣나? 놀라운 재능이군.
저거 와이번 아니야, 용이야.
이 녀석은 와이번이 아니야. 드래곤이다.
귀여워.
뭐, 뭐라고 하는 거야?
전부 불태워버리겠다는데?
안돼!
뭐라고? 그게 진짜야?
모두 비키게나.
<laughs> 잠깐만요, 할머니 진정해보세요.
내가 해치우겠다. 어?
타르트 타탕맛 쿠키한테 달려들잖아.
애교 부리는 거 아니야?
어, 타르트 타탕맛 쿠키가 마음에 든 건가?
떨어져라. 쿠키를 사냥하는 드래곤 주제에 네 놈의 날개가 아직 손바닥만 할 때 끝장을 내주겠다.
아, 불태우겠다고 말하는 게 아닌가? 엄마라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들리잖아 그거. <laughs>
뭐야, 어느 쪽이야? 똑바로 얘기해!
옹알옹알대서 알아듣기가 힘든 걸 어떡하란 거냐?
그런 표정으로 웃어도 드래곤은 드래곤.
목소리 떨리시는데요.
타르트 타탕맛 쿠키, 네 마음은 알지만 갓 태어나 어미를 찾는 해칠링을 해치는 건
아무 잘못 없는 쿠키들을 불태우는 드래곤과 다름없게 되는 거겠죠.
뭐? 혼자 뭔 일인지 모름.
네 갈 길을 가거라.
<laughs> 타르트 타탕맛 쿠키 녀석 제대로 간택되었구나. 가라고 쉽게 말을 들을 녀석도 아니다. 그냥 함께 간다고 생각하는 수밖에.
괜찮은 거겠지?
괜찮아, 특수무적이야. <laughs>
넘어가자.
자, 어서 용의 협곡에 있는 괴물들을 무찔러보자구. 땅이 들끓고 있으니 조심조심 다녀. 난 날아가면 되겠지만. 야비야. 아! 스냅드래곤이 불을 뿜고 있어. 아! <laughs> 당장 그만두지 못해? 괴물 녀석들이 열기 때문에 더 사나워지고 있잖아. 안 그래도 뜨거운 땅에 불씨를 더 끼얹은 수준. 어서 몰려든 괴물을 처치하세요. 스냅드래곤도 말려야 해. 몰려든 괴물들은 어느 정도 처치했다만 저 스냅드래곤은 아직도 불을 뿜고 있고. 그만! 그만해! 용머리 스튜 알지? 흑지처럼 만들어줄 거야. 모르잖아. 알아? <laughs>
넘어가자.
다들 저길 보게나.
와,
붉은 용.
졸라 세게 생겼다.
어디로 날아가는 거지?
이 몸의 둥지다.
붉은 용이 솟아났다던?
바로 쫓아간다.
다시 봐도 역겹구나. 올해 태어난 것이라고 남의 둥지를 제 집마냥 지키고 있다니.
두부.
<laughs> 아, 너도 화내주는 거야?
이번엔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용서 못한다!
용서 못한다.
이렇게 싸우고
타르트 타타마 쿠키!
이, 이쪽이다! 빨간 도마뱀 자식아! 이쪽이라고!
지금이야. 안으로 들어가서 피하자!
졌다.
면목 없습니다, 홀리베리 쿠키님.
그게 무슨 소리야. 너무 움직이지 마.
붉은 용 개세네.
누님, 괜찮아? 붉은 용은 겨우 따돌렸어.
여기까지 와서 동료들의 발목을 잡다니.
연세가 연세시잖아요. 나머지가 이상한 거예요 지금.
붉은 용이 아직 저 밖에 있는데.
그 꼴로 뭘 더 싸우겠다는 거냐. 지금 싸워봤자 바스라질 뿐이다.
이제 어쩌지? 붉은 용이 다시 올 텐데.
저 어떡하냐? 어? 뭐야, 용원!
방금 들었어?
왜, 왜 그래? 뭔데?
용이 있어?
어? 용감한 쿠키 형씨, 어디가?
따라와라, 홀리베리 쿠키. 나와의 계약을 이행할 때다.
로얄 마가린맛 쿠키, 스냅드래곤과 타르트 타탕맛 쿠키를 부탁해.
오.
홀리베리 쿠키님.
그게 무슨 소린데? 너희 어디 가는데?
이제 이 이유를 넘어가자.
용과 드래곤 쿠키, 네 생명력으로 붉은 용이 만들어진 거라면 붉은 용을 처치하면 네 힘이 돌아오는 거야?
꼭두각시를 처치해도 녀석은 또 다른 꼭두각시를 만들어낼 거다. 그 녀석이 용의 힘을 휘두르지 못하게 해야 해.
시작에 나왔던 얘랑 계약한 여잔가봐.
애초에 그런 대단한 힘을 왜 넘겨준 거야?
이 정도의 힘을 넘겨준 적 없다.
그럼 후에는 뺏긴 거네?
녀석이 이 몸과의 계약을 왜곡시킨 게 분명하다.
밝혀지는 계약의 비밀 확인하기. 드래곤의 왕자. 졸라 많이 달라하네. 어? 음... <laughs> 스토리는 봐야지 않겠습니까? 진짜 데브가 이래서 안 망한다고? 저기요! 아이, 나는 방송해야 되니까 사는 거야, 어쩔 수 없이. 어? 뭐야?
저것이 왜 왕좌 한가운데?
저게 뭔데?
계약의 증표다. 이 몸의 잼과 그 녀석의 잼이 뒤섞여 있나. 나의 생명이 담긴 곳에서 용원을 왜곡, 이곳을 오염시키고 이 몸의 힘을 전부 빨아들이고 있어.
헐.
그럼 저걸 부수면 네 집도 네 힘도 원래대로 되돌아오는 거야?
나의 생명에 깊은 힘이 깃들어 있는 왕좌에 깊숙이 박혀있다. 함부로 건드렸다간 둥지가 완전히 무너질 거다. 내 목숨도 어찌 될지 알 수 없고.
그럼 어떡해?
머리를 좀 썼을 거라곤 생각했지만 이 정도의 수를 써두다니.
그럼 어떡해?
뭐라고 속삭이고 있는 거야?
개멋지다.
계약한 생명을 가져간다.
그래서 얘 생명을 가져가고 있는 거야?
뭐라고? 대체 무슨 계약을 한 거야?
다섯 쿠키 영웅의 이야기. 그 대가로 다섯 가지 용언을 주었다.
그중 하나가 얘네.
어, 다섯 쿠키 영웅이라면
그 중에 틸덴트, 계약자의 힘이 포함되어 있었지. 이 몸이 하사한 틸덴트의 힘을 이용해서 나와의 계약을 오염시키고 있는 거다.
이래서 영혼을 함부로 안 주는 거구나.
하지만 대체 어떻게, 어떻게 그 작은 쿠키가 이토록 커다란 힘을 다룰 수 있는 거지?
용과 드래곤 쿠키!
잘 들어라, 홀리베리 쿠키. 이 몸이 힘을 되찾으면 오로지 쿠키를 부수는 것만이 목적인 붉은 용을 쓰러뜨릴 수 있다. 이 몸의 힘으로 네가 그토록 아끼는 쿠키 세계를 어둠만의 쿠키란 녀석에게서 지켜낼 수 있게 된다. 넌 이 힘을 위해 무엇이든 바치겠느냐?
재계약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네 힘을 되찾을 수 있다는 거야?
네 소울잼을 부숴라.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소울잼을 부수라니!
아! 다섯 영웅의 이야기. 그 대가가 영혼. 그럼 영웅이 없어지면 계약도 파기되는 거네. 소울잼이 없으면 영웅이 아니니까.
널 속이려는 게 아니다. 그 녀석이 틸덴트의 힘을 가지고 있는 이상 내가 힘을 되찾을 유일한 방법은 계약을 되돌리는 것뿐.
헐.
계약을 되돌린다고?
용언의 대가로 받은 쿠키 영웅 이야기들은 각자 영웅의 빛으로 빚어진 소울잼에 그 진실이 담겨있지. 각 영웅의 이야기의 진실이 유효하지 않으면 그 이야기의 대가로 내어준 용언을 빼앗아올 수 있다.
내 이야기에 진실이 담겨있는 소울잼을 부수라는 건
샌드릴리 이 새끼 어둠 마녀 했거든? 야, 걔, 걔로 안 되냐, 어떡해?
내 소울잼을 소멸시켜서 영웅의 이야기를 무효화시키겠다는 거잖아. 내 왕국도 내 가족들과 친구들도 쿠키 세계를 지킬 수 없는 존재가 되라니.
나 스스로조차 거역할 수 없는 용의 언어로 약속하겠다. 네 소울잼을 바쳐 나에게 힘을 되찾아준다면 지금 이곳에서 너의 동료들을 구하고 어둠만의 쿠키와의 전쟁에서 나의 힘을 보태겠다고. 네 소울잼의 힘 대신 내 용의 힘으로 쿠키 세계를 지킬 수 있게 돕겠다. 시간이 얼마 없다. 곧 붉은 용이 이곳으로 돌아와 너와 네 동료들을 모두 끝장낼지도 몰라. 홀리베리 쿠키, 소울잼과 네가 지키고자 하는 세계, 넌 둘 중 무얼 택하겠느냐?
어떡해!
나, 난
선택해라. 홀리베리 쿠키, 소울잼과 네가 지키고자 하는 것 둘 중에서.
너의 용의 힘을 우리를 위해 쓰겠다면, 그런 거라면 깊게 고민할 거 없지?
헐.
나의 왕국, 나의 쿠키들, 쿠키 세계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꼭 소울잼 안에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
안 돼. 안 돼, 홀리베리 쿠키!
소울잼도 결국엔 소중한 걸 지키겠다는 마음에서 만들어진 거니까 네 용의 힘이 곧 쿠키 세계를 위한 마음이 담긴 힘이 되어주겠다면 나의 소울잼과 너의 용의 힘을 거래하겠어.
너 스스로는 아무것도 지키지 못하는 존재가 되어도 상관없다는 말이냐?
소울잼이 없어도 이 세상을 지키겠다는 내 마음은 사라지지 않을 테니까. 대신 너조차도 어길 수 없도록 용원의 계약으로 약속해야 해.
물론이다. 내가 용언으로 맹세하면 되돌릴 수 없다. 알고 있는 거겠지?
응, 알고 있어.
확신이 있다는 거군.
열정의 빛과 처음 만났을 때의 기분이 떠올라.
안돼.
무얼 지켜야 하는지, 어떻게 지키고 싶은지를 확실히 마음에 새겼던 그때.
안돼.
우리 모두 그랬지. 각자의 방식도 마음의 빛의 종류도 달랐지만 처음엔 다들 지키고픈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에 다섯 개의 영웅의 빛을 만날 수 있었던... 어? 잠깐만, 다섯 개? 너 용원의 계약자에게 다섯 쿠키 영웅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지?
어? 그치! 세인트릴리!
그 중에 세인트릴리 쿠키의 이야기도 있었어?
그렇다. 자유의 빛의 소울잼을 지닌 세인트릴리 쿠키.
세인트릴리 쿠키는 더 이상 쿠키 영웅이 아니야. 완벽하게 달콤한 쿠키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위해서 수많은 쿠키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고! 더 이상 세인트릴리 쿠키가 아니라 어둠 마녀 쿠키라는 이름으로!
힘 되찾았다.
완벽하게 달콤한 쿠키를 만들겠다던 용언의 계약자, 어둠마녀 쿠키, 너로구나. 오만방자하게도 감히 이 몸을 속이려 들다니.
갑자기 무슨...
이제 모든 게 이해가 되는구나. 왜 저 역겨운 카라멜 덩어리가 이 둥지를 맴돌고 있는지, 왜 계약의 증표를 나의 왕좌 깊숙한 곳에 박아두었는지, 섣불리 가까이 오지 못하게 만들어두었구나. 이 몸이 알아채지 못하게 하려고.
야, 그러면은 처음에 얘랑 계약하려는 게 세인트릴리인 건가?
어둠 마녀 쿠키, 네 이야기로 받아간 틸덴트의 힘이 불완전하다는 걸 숨기기 위해.
맞네.
그럼 네 계약은?
그거라면 이제 네가 상관할 필요 없다. 이쪽은 이 몸에게 맡기고 넌 둥지 입구의 동료들을 데리고 나가라.
오, 개간지. 보여주냐?
용과 드래곤 쿠키! 그게 무슨 소리야!
눈은 똑바로 뜨고 너도 지켜봐라, 어둠 마녀 쿠키. 저 증표를 부수고 내 힘이 깃든 왕좌를 무너뜨릴 때 네 틸덴트의 힘이 내게 돌아올지 내 목숨이 다할지.
어? 홀리베리 이거 부수면은 더 쉽게 얻을 수 있는데 홀리베리 거 안 뺏으려고 지금 자기 목숨 거는 거야?
세인트릴리 쿠키의 이야기에 대한 대가를 돌려받겠다. 이 목숨을 건 도박을 하더라도. 엔, 틸덴트, 단.
용과 드래곤 쿠키! 용과 드래곤 쿠키!
넘어가자.
뭐, 뭐야? 갑자기 동굴이 뭐 무너지는 거 아니야?
당황한 거 귀여워.
홀리베리 쿠키님은
다들 도망쳐! 화산이 무너진다! 다들 괜찮아? 이제 멈춘 것 같아.
괜찮습니다. 홀리베리 쿠키님의 방패 덕분에.
용과 드래곤 쿠키는...
오, 졸라 세 보여, 미친.
어?
와, 뭐야? 이야! 이야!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이야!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저, 저건 전설의 푸른 붉은 용.
어, 와, 뭐야, 미쳤다.
다들 아직 싸울 수 있겠어? 지금이 붉은 용을 해치울 수 있는 기회야! 어서 가자!
어, 개간지. 붉은 용 넌 뒤졌다. 와, 졸라 세게 생기긴 했어.
<laughs> 보여주마! 진짜 전설이 누구인지!
오.
내가 앞서가겠다!
얼얼함의 마왕을 보여주지!
아, 위에서 도와주네. 불꽃 뿌려주는 거 봤어? 와, 씨. 배리어 뭐야?
다들 버터크림!
죽기 전에 죽여!
얼얼함의 마왕을 보여주지!
좀 더 얼얼하게. 버터크림 너라도!
아, 괜찮아. 어, 깃털 많아. 깃털 한 번 더 사서 졸라 많아. 어, 여유로워. 넘어가자.
내가 앞서가겠다!
붉은 용 컷!
오랜만에 상쾌하구나. 힘이 넘치는 기분이다.
용과맛 쿠키 자네가 푸른 붉은.
충격 먹었나봐.
어, 그렇게 됐다고. 사정이 있어서 숨기고 다녔지만 말이야.
형, 형씨.
어? 이 몸이 드래곤인 걸 알게 되니까 이제 무서워졌나?
부, 붉은 용도 몬스터 하나로 치는 거다.
<laughs> 아, 그거였어?
<laughs> 그러던지.
용과 드래곤 쿠키, 힘을 되찾았구나!
그렇다. 세인트 릴리, 아니 어둠 마녀 쿠키 녀석에게 주었던 틸덴트의 힘을 되찾았다.
아니, 잠깐만. 그럼 세인트릴리 쿠키의 이야기에 대한 대가만 돌려받은 거야?
어, 그러게? 나머지는?
나머지는 어쩌고?
나머지 영웅들의 소울잼을 하나하나 다 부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네가 가만 놔두진 않겠지?
그치, 너가 다섯 영웅보단 약해.
<laughs>
이제 용원의 계약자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았겠다. 계약자를 없애서 힘을 모두 되찾으면 된다.
그럼 약속대로 어둠 마녀 쿠키와의 싸움에 함께하는 거야?
쿠키들 말로 한 약속 따위 내가 신경이나 쓸 것 같으냐? 어쩌다 보니 잠시 목표가 같은 거라고 생각해라.
이 챈데레색 졸라 귀엽죠?
좋아, 잘 부탁한다, 용과 드래곤 쿠키. 으아, 아이, 이 녀석을 잊고 있었잖아. 가라고 해도 안 가는 녀석을 어떻게 풀어준...
그냥 같이 가. 어?
쿠키.
변했다! <laughs>
<laughs> 너 이 몸이 쿠키로 변하는 걸 보고 금세 따라한 거로구나. 모르긴 몰라도 보통 녀석은 아니구나.
귀여워. 아, 푸른 붉은 용 소리. 얘랑 홀리베리랑 케미가 좋았다. 예, 재미가 있었고요. 다음에 또 쿠킹덤 스토리 나오면 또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접지 않는다면. 그런 재미가 있었다!